안녕하세요, 카스톨입니다. 자, 싼타페CM 차량입니다. 지금 필름 상태가 너무 안 좋아요. 너무 오래됐습니다. 그리고 트림에 기둥 몰딩, 이거 너무 지저분하죠? 자, 열차단 썬팅 시공하면서 이 몰딩까지 청소를 해드릴 건데요. 험난한 작업기가 예상이 됩니다. 자, 열선도 지금 들뜸 현상이 좀 있죠. 자, 싼타페CM 차량 기둥 몰딩이 완전히 와, 총체적 난국입니다. 자, 이 차량도 깨끗하게 애니가드 반사 필름으로 시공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작업을 마친 싼타페CM 차량입니다. 자, 연식은 있고, 연식이 지금 2012년식이었죠. 어제 필름 상태가 상당히 안 좋았었는데, 좀 열차단 썬팅 시공 후 차가 좀 올드해 보이진 않죠. 깔끔하게 작업이 완료가 됐고요. 자, 기둥 몰딩 쪽에 좀 지저분한 것들은 제가 싹 떼었습니다. 차주분이 저 몰딩 때문에 엄청 스트레스 받으셨는데 깨끗하게 나왔죠. 저거 제거하는데 시간이 좀 많이 걸렸어요. 그래도 뭐 결과물이 깨끗하게 나와서 저도 시공해 드리는 입장에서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. 자, 열선도 손상 없이 깨끗하게 잘 나왔습니다. 자, 반사 필름으로 시공한 싼타페CM 차량입니다. 너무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.